안녕하세요, 심지입니다. 오늘 공개할 의뢰받은 집은 11평 투룸 신혼집입니다. 이번 의뢰인분은 before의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정리도 잘 하시고 배치에 대한 구성도 잘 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배치는 크게 바꿀 건 없었고 추가로 구입하시고 싶어 하시는 것들을 실현이 가능한지 체크해 봐 드리면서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요소 몇 가지를 제안해 드리는 걸로 홈스타일링을 마쳤습니다. 그럼 바로 랜선 집들이로 룸투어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현관에는 귀여운 마스크 걸이를 부착해서 꾸며두셨고, 신발장은 여기가 독립적으로 열 수가 없는 문이고 이쪽 문을 열어야 반대쪽 문을 열 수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여기에 부착형 손잡이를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1,000원도 안 하는 제품을 사기 위해서 2,500원의 택배비를 쓰기는 조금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부착형 고리를 조금 잘라내고 최대한 문끝 라인에 맞춰서 부착을 해드렸는데 손가락이 걸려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비주얼적으로는 덜 예쁘긴 한데 이렇게 지내보시고 나중에 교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현관에서 침실을 가기 전에 있는 여기 붙박이장에는 여분의 것들을 정리해 두실 수 있는 자리인데요. 여기 방문했을 때 봤던 오픈형 선반들은 대체를 했기 때문에 쓰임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걔네들을 붙박이장 안에 정리를 할 때 쓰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작은 방은 침실입니다. 기존에 쓰고 계시던 수납장과 수납형 침대를 그대로 두고 다른 배치도 여러 시도는 해봤어요. 그런데 해두셨던 배치가 최적이라서 유지하기로 했고 둘 다 우드와 아이보리가 배색이 되어 있어서 잘 어우러지는 편이에요. 커튼이나 블라인드 또 침구만 바꿔줘도 사실 침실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좁은 방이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패턴이 없는 깔끔한 침구로 교체하고 헤드보드가 없는 침대 프레임이라 등받이 베개를 하나씩 더 뒀습니다. 누빔 매트리스 커버는 크림 컬러, 패드와 극세사면은 아이보리 컬러, 면은 버터크림 컬러로 해서 베개 역시 버터크림 컬러와 아이보리 컬러를 같이 믹스를 했어요. 전체적으로 밝은 톤이지만 침실 가구에 우드 컬러처럼 따뜻한 색감으로 매치했습니다. 침대 머리맡 위에는 기존에 갖고 계시던 장식용품을 걸어두셨더라고요.
여기 침실에 있는 작은 창은 밖이 복도 쪽이에요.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고 창문을 열어두면 외부로 공기는 통하지만 내부의 모습이 밖으로 너무 노출되지 않게 조율이 가능한 게 바로 블라인드의 장점인 것 같아요. 대신 침실의 따뜻한 분위기와 어울릴 수 있도록 아이보리 컬러의 블라인드를 설치했어요. 블라인드를 조절하는 방향은 침대에 누워서도 수시로 하실 수 있도록 머리맡 쪽 방향으로 뒀습니다. 배치는 그대로 유지를 하기로 했지만 침대에 앉아서 TV를 보기에는 TV가 많이 낮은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던 책장 위에 거실장으로 쓰고 있던 책장의 다리를 제거하고 하나 더 올려서 TV의 높이 자체를 올려드렸어요. 컬러나 크기도 동일해서 쌓아 올렸을 때 하나의 가구처럼 역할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쓰고 계시던 책장을 하나 더 활용해서 TV가 있는 자리에 이 가로폭이 넓어지니까 조금 더 안정감이 느껴져요. 침실에도 있는 여기 붙박이장에도 이전에 쓰셨던 오픈형 선반들을 활용해서 정리해 두셨더라고요. 침대에서 보이는 이 자리가 초록초록한 싱그러움을 더해주는 벽으로 활용이 됐습니다. 패브릭 포스터나 식물들이 먼저 반겨주고 있어서 좁은 집을 들어오는데도 산뜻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록이 한번 등장해주고 식탁 의자에 그린 컬러가 등장해주고 그린이 들어간 커튼이 등장하면서 연결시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통일된 느낌도 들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 시선이 답답하지 않게끔 그렇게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분리수거는 즉각즉각 조금씩 내다 버리시는 편이라고 하셔서 한 칸짜리 분리수거함과 쓰레기통을 나란하게 배치를 했습니다. 어색하게 다른 크기의 제품을 두 개를 나란히 두는 것보다 하나는 사각이고 하나는 아예 원형을 줘서 크기가 달라도 눈에 거슬리지 않게끔 배치를 했어요. 또 이 위에는 갖고 계시던 그 패브릭을 이렇게 덮어두셨더라고요. 회색 벽에 얘네들이 혼자 동동 뜨지 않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통행이 좁기 때문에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패턴이 없는 걸 골랐어요. 아이보리 컬러와 베이지 컬러 양면으로 쓸 수 있고 바닥과 이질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컬러입니다. 그 외에 주방은 원래 정리를 잘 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정리용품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여기는 수납과 식탁 자리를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전자레인지 밥솥을 둘 자리가 필요했고 두 분이서 식사하는 자리도 필요해서 확장형 아일랜드 식탁을 뒀어요.
의자가 들어가는 폭 정도 빼둔다면 여기 통행에 불편하지 않고 또 엄청 답답해 보이지 않는 그 정도의 크기예요. 집에서 노트북으로 업무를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앉아서 노트북으로 일을 할 때 빼냈다가 넣었다가 조율하실 수 있는 거고, 이 옆에 멀티탭을 올려서 각종 충전이 가능하도록 했고 보관함에 넣어서 좀 더 깔끔해 보이도록 했습니다. 여기 서랍도 업무용으로 꺼내 쓰시는 것들을 둬서 좀 더 편리하게 했습니다. 산뜻한 느낌이 드는 디자인과 파스텔 톤의 그린 컬러를 뒀는데 착석감이 굉장히 안정감 있고 편해요. 아일랜드형 식탁을 천을 두고 나서 남는 벽은 무조건 수납을 확보하자 라고 생각을 해서 그 남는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한의 크기 30cm의 팬트리 수납장을 뒀습니다. 좁고 높으면 높을수록 흔들림이 있을 수 있어요, 사실. 그래서 얘 대부분 냉장고 옆에 두는 편인데 그래도 여긴 벽이고 여기 식탁이 어느 정도는 잡아줘서 최대한 수납을 확보할 수 있는 방향으로 키 큰 장을 선택을 했고, 슬라이딩형이라서 영양제나 식품들, 재료들을 넣어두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노트북을 하실 때 이 자리에 앉으시더라고요. 앉아서 보이는 것들 중에 눈이 갈만한 요소로 패브릭 포스터를 하나 더 달아드렸습니다. 브레드함에는 간식이나 영양제를 넣어두실 수 있고 그 위에 달력과 커피 머신, 각티슈까지 있던 제품들을 놓아드렸습니다. 이 화이트들이 어색하지 않게끔 비어있는 곳에 화이트의 요소로 하나를 더 넣어드린 게 시계고, 이렇게 시간을 가리키는 라인들은 회색이어서 전체적으로 회색이 많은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귀여운 발매트는 있던 제품이고, 여기 화장실은 화이트, 회색, 블랙 이렇게 모던한 컬러가 많은 곳이라 그레이 컬러로 그리드가 있는 베이스를 했고, 중앙에 이 정도 패턴은 들어가주면 포인트가 될 것 같다라는 느낌으로 골랐습니다. 여기는 주황색 불이 답답하게 만드는 느낌이 들어서 조명 교체를 해드렸어요. 화이트 컬러로 밝혀주니까 훨씬 쾌적하고 넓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는 이제 마지막 공간인 거실입니다. 소파랑 쿠션이랑 러그는 기존에 쓰고 계셨던 제품을 그대로 활용하기로 했고 이 소파에 어울리는 쿠션 커버를 되게 잘 고르신 것 같아요. 톤이 다운된 컬러의 그린 계열이기 때문에 커튼도 톤이 좀 다운된 그린 컬러의 패브릭으로 골랐습니다. 식탁 의자가 보이고 커튼이 보이는 느낌이 안정적이고 좋고 이 카키 컬러의 그린과 패브릭 포스터의 식물 컬러가 조합이 맞아요. 비슷한 컬러끼리 순서를 맞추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기존의 걸 활용하는 매치를 하면서도 새로운 그린을 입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채광을 위해서 시폰 커튼과 린넨 커튼을 분할 배치해서 레일 한 줄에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는 거실이 따로 없고 방이 두 개가 있는 게 다였기 때문에 큰 방인 이곳을 거실이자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게끔 됐어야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옷장을 뒀기 때문에 이만큼의 공간이 확보가 되는 건데 붙박이장을 했으면 여기보다 지금 최소 15cm 정도는 앞으로 더 나오거든요. 그러면 거실 공간을 더 잡아먹게 돼요. 앞에 공간을 리빙 공간으로 쓰고 옷장에 옷을 쓸 때는 뒤에 통행이 가능하게 하려면 최대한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게 좋겠다 싶었고 도어형은 사용하려면 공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슬라이딩 옷장을 뒀어요. 전신 거울을 따로 두기에도 좀 복잡할 것 같아서 이 앞쪽은 소파에 가려져서 하부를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앞에 통로가 뚫려있는 제일 끝에 설치를 했습니다. 더 위에도 기존에 갖고 계시던 패브릭 수납함들이에요. 계절 타는 용품이라든지 자주 꺼낼 일 없는 용품들을 정리해서 올려두셨더라고요. 콘센트 자리를 가려줄 겸 주방과 거실 다 아우를 수 있을 겸 해서 공기청정기를 뒀고 미니 히터기를 두고 쓰시더라고요. 이쪽으로 틀면 거실 방향, 그리고 저쪽으로 틀면 노트북으로 작업하실 때 방향이 조절이 되니까 이쪽에 배치를 하는 게 맞았고 기존에 있던 스탠드 조명도 콘센트 가까이 있는 이 자리에 배치를 해서 다른 공간으로 선을 당길 필요 없이 그대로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여기 규격에 맞춰서 붙박이장을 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여백이 한 뼘 넘게 남았어요. 저기에 틈새 수납 선반을 넣어드렸습니다. 마스크, 목도리 장갑 이런 패션 잡화용품들을 정리할 수 있게끔 했고 다 밀어 넣어도 많이 들어가는 편은 아니라서 조금 더 사용하시기도 편하고 어디로 넘어져서 쏟길 위험은 없어서 활용하시기 편합니다. 분리를 하면 또 다른 틈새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어요. 소파를 기준으로 뒤쪽은 붙박이장이 일면을 이루고 있었다면 앞쪽은 거실장과 수납장으로 일면을 맞춰드렸어요. 다른 제품이지만 이 주방의 오크 컬러와 여기 거실장의 오크 컬러가 비슷한 톤으로 정리가 돼서 다행이었어요. 슬라이딩 옷장이 화이트고 여기가 전부 다 진해버리면 무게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도어는 화이트 컬러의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도어도 우드결이 살아있어서 오크 컬러의 우드 무늬랑 잘 어울려 있는 제품이거든요. 중앙은 오픈형으로 답답하지 않게 보이는 장식적인 요소로 활용을 한 거고, 여기 있는 수납은 옷이나 가방 이렇게 패션에 관련된 용품을 더 정리를 하실 수 있고, 오크에서 타고 내려와서 오크까지 같은 컬러를 가둬두는 느낌이 안정감을 좀 주긴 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공간을 봤을 때 소파가 정중앙에 있지 않아요. 이쪽은 옷장을 다니기 위한 통로가 돼야 하고 또 거울을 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더 넓고 저쪽이 좀 더 좁게 남아 있거든요. 동일하게 이쪽이 더 넓고 이쪽을 더 좁게 맞춰드렸어요. 이전에는 TV보다 작고 낮게 있어서 불안정해 보였던 그 크기를 안정감 있게 하려면 TV보다 가로가 긴 제품이 필요했어요. 특히 여기 키 큰 장들을 두고 남는 여백은 꽉 채워서 넣을 수 있는 크기를 찾자라는 게 첫 번째 목표였고, 얘네들과 컬러는 비슷하고 서랍은 확보되고 높이는 이전보다 높은 그런 제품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모두를 한 번에 만족시킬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하나, 둘, 지금 두 개의 제품을 다리를 제거하고 2단으로 쌓아 올렸습니다. 이 앞도 일면, 바닥까지 일면이 안정감 있게 떨어지게 배치가 됐습니다. 서랍형은 서서도 바로 물건이 확인이 가능하고 필요한 걸 꺼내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거실장으로 나온 제품들은 웬만하면 전선홀이 있어요. 셋업박스나 이런 리모컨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좁은 주방이라도 식탁을 두면서 책상의 기능을 할 수 있게끔 했는데 거기다가 화장품까지는 갖다 놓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을 할 수 있는 영역은 따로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저는 이 부분입니다. 접이식 의자를 쟁여두고 계신 게 있어서 걔를 뭐 여기다가 두고 쓰시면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제가 지금 식탁 의자를 가져와서 앉아볼게요. 다리가 들어가지 않는 화장대 정말 불편하거든요. 화장품이 멀고 거울도 사실은 멀고 내 몸이 공중에 떠있는 이 느낌이 생각보다 사용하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밥솥을 두는 장을 선택한 게 레일이 있기 때문에 당겨내면 다리가 들어간 편안한 책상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작은 레일 하나가 미니 화장대처럼 쓰실 수 있게 했어요. 색조 화장도 정리를 할 때 얼굴 순서 내려오는 것과 똑같이 물건을 정리하시면 찾기가 조금 편해요.
이 위에도 액세서리를 뒀는데 사실 여기가 산만해 보인다 싶으시면 패브릭 포스터 활용해서 이쪽에 부착을 하시면 내려올 수 있고, 쓰실 때는 끝을 모아서 여기 올려두시면 이 하부를 쓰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가려주는 것도 훨씬 깔끔하겠지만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거고, 사실 쓰시는 분은 이거 없는 게 제일 편하고 좋아요. 주방 가구다 보니까 장점이 가구 뒷면에 전선 홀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멀티탭을 하나 빼다가 여기다가 제가 겔테이프로 부착을 해뒀거든요. 헤어용품을 정리했는데 드라이기 역시 여기 있어서 꺼내서 꽂아서 드라이기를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 또 뽑으면 바로 넣어두실 수 있어요. 앉아서 메이크업하고 헤어를 하고 액세서리를 챙기고 편하게 뭐든지 이루어질 수 있게끔 배치를 했습니다. 세탁실에도 나머지 여백 공간에 rack을 뒀어요. 화이트에 체크 그리드가 있는 패브릭을 활용해서 깔끔하게 가려드렸습니다. 이전에 쓰시던 옷장은 취미가 많으셔서 장비들이 많아서 이렇게 정리하신 데 쓰셨고, 쓰고 계시던 틈새 선반 버리지 말고 여기에 넣어서 안에도 넣고 위에도 더 쌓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번 11평 투룸 신혼집은 거실이 따로 없고 좁은 주방만 분리되어 있는 상태여서 큰 방이 거실이 될 수밖에 없는 집이었습니다. 필요로 되는 그 기능을 추가를 하고 몇 가지 변화만으로도 깔끔하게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집으로 구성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가 영상을 올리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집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